무슨 소리야, 일본 스시가 최고지.
한국, 중국이 다 일본 따라 만드는 거라고.
큰 소리치던 일본 관계자들은 단 하나의 영상을 보고 입을 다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영상에서는 한국의 바닷가에서 음식을 만들고 있는 장면이었습니다. 그들은 무엇을 보고 경악을 금치 못했던 것일까요? 일본 음식 전문가가 조용히 밝히는 고백에 일본 전역이 발칵 뒤집힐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들이 믿고 있던 진실이 뒤집히는 순간 그들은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이 사연 속으로 함께 들어보시죠.
시작에 앞서 좋아요와 구독 감사합니다.
저는 그동안 한국 음식이라고 하면 한 가지만 떠올렸습니다. 자극적이고 비위를 상하게 하는 냄새 말이에요. 특히 젓갈 같은 건 정말 견디기 힘들었거든요. 그런데 그런 제가 한국으로 향하게 된 건 참 아이러니한 일이었죠. 일본 요리평론가로 삼십 년을 살아오면서 아시아 절임 문화를 조사하게 됐습니다. 당연히 일본이 최고라고 생각했어요. 우리의 섬세한 발효 기술, 정교한 염장법을 누가 따라올 수 있겠습니까? 편집부 회의에서도 자신만만하게 말했죠. 한국은 그냥 짜고 자극적이기만 해요. 우리와는 차원이 다릅니다. 하지만 취재를 준비하면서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됐어요. 한국의 젓갈이 일본에도 수출되고 있다는 거였습니다. 그것도 상당한 물량으로 말이에요. 처음엔 믿기지 않았어요. 도대체 누가 그런 냄새 나는 걸 사겠어요? 동료에게 물었더니 에이치에이씨씨피 인증까지 받았다고 하던데요 라는 답이 돌아왔습니다. 그 순간 묘한 기분이 들었어요. 뭔가 제가 놓치고 있는 게 있다는 느낌이었죠. 그래서 직접 확인해 보기로 했습니다. 한국의 절임 문화가 정말 어떤 수준인지, 우리와 비교했을 때 얼마나 뒤떨어져 있는지 보려고 했어요. 한국행을 결정하고 나서도 마음 한편으론 불안했습니다. 정말 냄새를 견딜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이 앞섰거든요. 하지만 전문가로서 객관적으로 평가해야겠다고 다짐했어요. 설마 일본보다 나을 리는 없겠지만 그래도 공정하게 봐주자는 마음이었습니다. 그런데 한국에 도착하기 전에 뜻밖의 연락을 받았어요. 한국의 다큐멘터리 제작팀에서 남해 절임 음식에 대한 다큐를 기획 중이라는 소식이었습니다. 박소정이라는 피디가 저에게 인터뷰를 요청해왔거든요. 일본 전문가의 시각에서 한국 절임 문화를 평가해달라는 내용이었어요. 솔직히 말하면 좋은 기회라고 생각했습니다. 한국의 절임 문화가 얼마나 단순하고 조야한지 객관적으로 보여줄 수 있을 테니까요. 그래서 흔쾌히 수락했어요. 하지만 그때의 저는 몰랐습니다.
그 결정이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줄은 말이에요. 비행기에서 내려 완도로 향하는 길, 저는 코에 손수건을 준비해뒀습니다. 냄새 때문에 인상을 찌푸리는 모습을 카메라에 담기고 싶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정작 현장에 도착했을 때 제가 준비한 건 전혀 소용없었어요. 완도에 도착한 첫 순간부터 제가 예상했던 것과는 달랐습니다. 시골 어촌 마을이라고 해서 낡고 지저분한 곳을 상상했는데 깔끔하게 정돈된 마을이 눈에 들어왔어요. 그리고 문복래 할머니를 만났죠. 팔십사 세라는 나이가 믿기지 않을 정도로 정정하신 분이었습니다. 어서 오세요. 일본에서 오셨다고 들었어요. 할머니의 첫 인사는 따뜻했어요. 하지만 저는 마음속으로 긴장하고 있었습니다. 곧 그 유명한 젓갈 냄새를 맡게 될 테니까요. 할머니가 저를 작업장으로 안내하시는데 놀라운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제가 상상했던 허름한 시설이 아니었어요. 자동 염도 조절 시스템이 돌아가고 있었고 에이치에이씨씨피 설비까지 갖춰져 있더군요. 이게 정말 시골 마을 맞나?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할머니는 하얀 위생복을 입고 계셨어요. 마치 첨단 식품 공장에 온 것 같은 기분이었죠. 우리는 삼 대째 이렇게 해왔어요. 할머니가 멸치젓 숙성 과정을 보여주시면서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그 방식은 전혀 전통적이지 않았어요. 각 단계마다 정확한 수치로 염도를 관리하고 있었거든요. 감으로 하는 게 아니라 기계로 재는군요. 제가 물어보니 할머니는 웃으시면서 대답하셨어요. 손맛도 중요하지만 사람이 먹을 건데 정확해야죠. 그 순간 제 마음에 묘한 감정이 일었습니다. 일본에서는 장인의 감각을 최고로 치는데 여기서는 과학과 전통이 자연스럽게 어우러져 있었거든요. 더 놀라운 건 젓갈 수출 포장지를 본 거였어요. Made in Korea라고 적힌 라벨이 일본어로도 표기되어 있더군요. 정말 일본에 수출되고 있었던 겁니다. 할머니가 청어식혜와 톳나물 절임도 보여주셨어요. 각각 다른 염도와 숙성 시간을 적용한다고 하시더군요. 바다마다 맛이 다르고 물고기마다 성격이 달라요. 똑같이 할 수는 없죠. 할머니의 말씀에 고개가 끄덕여졌습니다. 이건 단순한 절임이 아니라 하나의 철학이었어요. 그런데 가장 충격적인 순간이 왔습니다. 할머니가 갓 만든 젓국 한 그릇을 떠서 제게 건네신 거예요. 한 숟갈만 드셔보세요. 저는 주저했습니다. 냄새 때문에 얼굴을 찡그릴까봐 걱정됐거든요. 하지만 할머니의 따뜻한 눈빛을 보니 거절할 수가 없었어요. 조심스럽게 한 숟갈 떠서 입에 넣었습니다. 그 순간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예상했던 비린내나 짠맛이 아니라 깊고 부드러운 감칠맛이 입안에 퍼졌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어릴 적 기억이 떠올랐어요. 할머니 집에서 맡았던 그 냄새, 전쟁 중에 먹었던 국물의 기억이 말이죠. 자신도 모르게 눈물이 고였습니다. 왜 우는지도 모르겠더군요. 그냥 가슴 한편이 뭉클해지면서 말이 나오지 않았어요. 할머니는 아무 말씀 없이 제 어깨를 토닥여 주셨습니다. 그 순간 깨달았어요. 이건 냄새 때문에 피하고 싶었던 음식이 아니라 기억의 문을 여는 열쇠였다는 걸 말이죠. 그날 저녁 박소정 피디가 조용히 다가왔습니다. 괜찮으시다면 짧은 인터뷰를 해도 될까요? 공식적인 촬영은 아니었어요. 그냥 작은 카메라 하나로 조용히 이야기하자는 거였죠. 저는 망설였습니다. 아직 정리되지 않은 감정들이 너무 많았거든요. 하지만 결국 카메라 앞에 앉았어요. 박소정 피디는 부담스럽지 않게 물어봤습니다. 오늘 어떠셨나요? 간단한 질문이었는데 대답하기가 쉽지 않더군요. 어디서부터 말해야 할지 모르겠었어요. 한참을 망설이다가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처음에는 냄새가 걱정이었어요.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한국 젓갈이라고 하면 비린내만 떠올랐거든요. 그런데 말을 잇지 못하고 멈췄어요. 그 순간의 감정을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모르겠더군요. 박소정 피디는 기다려줬습니다. 재촉하지 않고 제가 말할 때까지 조용히 기다렸어요. 젓갈 국물에서 우리 할머니 집 냄새가 났습니다. 드디어 입 밖으로 나온 말이었어요. 어릴 때 전쟁 중에 할머니가 끓여주신 국물이 있었어요. 그때는 뭔지 몰랐는데 오늘 그 맛을 다시 느꼈어요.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카메라가 돌아가는 걸 잊을 정도로 말이죠. 박소정 피디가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그럼 일본에서도 그런 음식이 있었나요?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있었지만 숨겼어요. 부끄러워했죠. 냄새 난다고 촌스럽다고 여겼거든요. 그런데 한국은 달랐어요. 당당하게 지키고 계시더라고요. 그때 깨달은 게 있었어요. 우리는 부끄러워서 감췄지만 한국은 꺼내서 품고 있었다는 걸 말이죠. 그 차이가 이렇게 클 줄은 몰랐습니다. 젓갈이 아니라 기억을 절인 거였어요. 제가 중얼거리듯 말했더니 박소정 피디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할머니께서 하신 말씀이 기억나요. 저는 계속 말했습니다. 짜게 하면 오래가지만 사람 마음은 멀어진다고 하시더라고요. 적당히 해야 사람도 찾아온다고. 그 말이 계속 맴돌았어요. 음식이 단순히 보존을 위한 게 아니라 사람과 사람을 잇는 다리였다는 걸 그때 알았거든요. 박소정 피디는 마지막에 물었어요. 이 인터뷰, 다큐멘터리 마지막에 넣어도 될까요?
저는 잠시 고민했습니다. 일본에서 제 모습을 보면 어떻게 생각할까 하는 걱정이 들었거든요. 하지만 이건 숨길 이야기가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네, 괜찮습니다. 인터뷰를 마치고 숙소로 돌아가는 길, 저는 휴대폰으로 도쿄의 동료에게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한국에서 놀라운 걸 봤어요. 우리가 알던 것과 완전히 달라요. 하지만 정작 전하고 싶은 건 말로 설명할 수 없었어요. 젓국 한 숟갈이 만든 그 복잡한 감정을요. 그날 밤 잠자리에 누워서도 계속 생각났습니다. 할머니의 따뜻한 손길, 젓국의 깊은 맛, 그리고 갑자기 떠오른 어릴 적 기억들이요. 삼십 년 동안 요리 평론가로 살아오면서 이런 경험은 처음이었어요. 음식이 입이 아니라 마음을 건드린 건 말이죠. 일본으로 돌아온 지 일주일 후 박소정 피디로부터 연락이 왔습니다. 다큐멘터리가 완성됐어요. 내일 유튜브에 공개됩니다. 제목은 썩지 않는 바다였어요. 저는 긴장됐습니다. 제 모습이 어떻게 담겨 있을지, 일본 사람들이 어떻게 받아들일지 걱정이 앞섰거든요. 다음 날 아침 영상이 공개됐습니다. 저는 사무실에서 혼자 봤어요. 완도의 아름다운 바다 풍경으로 시작되더군요. 문복래 할머니의 차분한 모습, 깔끔한 작업장, 그리고 정성스럽게 만들어지는 젓갈들이 화면에 펼쳐졌습니다. 보는 것만으로도 그날의 감동이 되살아났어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건 제 인터뷰가 나오는 부분이었습니다. 다큐멘터리 마지막 부분에 조용히 삽입되어 있더군요. 젓갈이 아니라 기억을 절인 것이다라는 제 말이 자막으로 떴을 때 가슴이 뛰었어요. 그 순간의 진심이 그대로 전해지는 것 같았거든요. 몇 시간 후부터 반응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한국에서 댓글들이 달렸어요. 일본 전문가가 우리 음식을 이렇게 봐주다니. 할머니 젓국의 우신 모습에 저도 울었어요. 같은 따뜻한 반응들이었죠. 그리고 곧 일본어 자막판도 올라왔습니다. 일본에서의 반응은 예상보다 훨씬 뜨거웠어요. 첫 하루 만에 조회수가 오십만을 넘었거든요. 댓글창은 난리가 났습니다. 나오코 선생님이 우는 모습 처음 봐요. 저도 할머니 생각이 나네요. 이게 한국 시골 음식이라고요? 다양한 반응들이 쏟아졌어요. 특히 젊은 일본인들의 반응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우리가 한국 음식에 대해 너무 몰랐네요. 냄새만으로 판단했던 게 부끄러워요. 같은 댓글들이 계속 올라왔거든요. 저는 제 작은 고백이 이렇게 큰 파장을 일으킬 줄 몰랐어요. 삼 일 만에 조회수가 백만을 돌파했습니다. 한국어, 일본어, 심지어 영어 댓글까지 달리기 시작했어요. 바다는 음식이 아니라 문화 그 자체였다는 댓글을 보고 깊이 공감했습니다. 정말 그랬어요. 제가 완도에서 본 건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하나의 삶의 철학이었거든요.
편집부 동료들도 놀라워했어요. 선생님, 이 영상 때문에 난리예요. 한국 음식에 대한 문의가 계속 들어와요. 저는 당황스러웠습니다. 그냥 제 솔직한 감정을 말한 것뿐인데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공감해주다니요. 하지만 가장 기억에 남는 건 한 댓글이었어요. 나오코 선생님 덕분에 할머니께 사과드릴 수 있었어요. 예전에 젓갈 냄새 난다고 싫어했는데 이제 알겠어요. 그게 기억의 냄새였다는 걸요. 그 댓글을 보고 또 눈물이 났습니다. 저는 그때 깨달았어요. 제가 완도에서 경험한 감동이 혼자만의 것이 아니었다는 걸 말이죠. 많은 사람들이 비슷한 기억을 가지고 있었고 그 기억들이 이 영상을 통해 되살아나고 있었어요. 바다는 정말 썩지 않는 것 같았습니다. 그 속에 담긴 사람들의 마음처럼 말이에요. 영상이 공개된 지 일주일이 지나자 일본 사회의 반응이 더욱 격해졌습니다. 에스엔에스에서는 이게 한국 시골 음식이라고? 라는 글들이 계속 올라왔어요. 트위터에서는 해시태그까지 만들어져서 화제가 됐죠. 저는 이런 반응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특히 젊은 세대들의 반응이 놀라웠어요. 요리를 전공하는 대학생들이 우리가 배운 발효 기술보다 더 체계적이다며 감탄하는 댓글을 달았거든요. 한 학생은 할머니가 감으로 하는 게 아니라 과학으로 하고 계시네요 라고 썼더군요. 정말 그랬어요. 한국의 어르신들은 이미 우리보다 앞서 있었던 겁니다. 일본 미식 백과사전 편찬진에서도 연락이 왔어요. 한국 해양 발효 파트를 보강해야겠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동안 우리가 얼마나 한국 음식을 과소평가하고 있었는지 깨닫게 됐다고 하더군요. 저는 부끄러웠습니다. 전문가라고 자부했던 제가 이렇게 무지했다니요. 하지만 모든 반응이 긍정적이지만은 않았어요. 일부 보수적인 유튜버들이 저를 비난하기 시작했거든요. 나라 망신이다, 일본 음식의 자존심을 어디에 뒀느냐 같은 공격적인 댓글들이 달렸어요. 심지어 가짜 애국자라는 말까지 들었습니다. 그런 비난을 보며 마음이 아팠지만 동시에 더 확신이 들었어요. 제가 완도에서 느낀 감동이 거짓이 아니라는 걸 알고 있었거든요. 문복래 할머니가 건네주신 그 젓국의 맛은 지금도 생생해요. 그 순간의 따뜻함을 어떻게 부정할 수 있겠습니까? 더 놀라운 건 젊은 일본인들의 반박이었어요. 선생님 덕분에 우리가 모르고 있던 걸 알게 됐어요. 진실을 말하는 게 나라 망신인가요? 같은 댓글들이 쏟아졌거든요. 특히 요리학교 학생들의 지지가 뜨거웠습니다. 우리도 한국에서 배우고 싶어요라는 댓글을 보고 가슴이 뭉클해졌어요. 한 댓글이 특히 기억에 남습니다. 한국은 과거를 국물에 절이고 우리는 씻어내기만 했다는 내용이었어요. 정말 날카로운 지적이었죠.
우리는 전통이라는 이름으로 변화를 거부했지만 한국은 전통을 바탕으로 더 나은 방향으로 발전시켰던 거예요. 편집부에서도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동료들이 저에게 한국 음식에 대해 자꾸 물어보더군요. 정말 그렇게 맛있어요? 냄새는 어떻던가요? 솔직히 말하면 뿌듯했어요. 제 경험이 다른 사람들에게도 영향을 주고 있다는 게 느껴졌거든요. 그런데 가장 감동적이었던 건 한 할머니의 댓글이었습니다. 우리 할아버지도 젓갈 좋아하셨는데 냄새 난다고 못 먹게 했어요. 이제 후회돼요. 그 댓글을 보고 또 울컥했습니다. 냄새 때문에 멀리했던 것들이 사실은 얼마나 소중한 기억이었는지 이제야 알게 된 거죠. 저는 그날 밤 긴 글을 써서 블로그에 올렸어요. 진심 하나가 이렇게 많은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줄 몰랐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렇게 썼어요. 우리가 잊은 것을 한국이 지켜주고 있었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배울 때입니다. 블로그 글을 올린 후 며칠이 지나자 저는 마음속 깊은 곳에서 무언가가 끌어당기는 걸 느꼈습니다. 다시 완도로 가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문복래 할머니께 제대로 된 인사를 드리고 싶었거든요. 그냥 취재차 갔다가 감동받고 돌아온 게 아니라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이번에는 혼자 갔어요. 카메라도 없고 녹음기도 없이 말이죠. 그냥 한 사람으로서 할머니를 뵙고 싶었습니다. 완도에 도착해서 할머니 댁을 찾아갔을 때 할머니는 마치 기다리고 계셨던 것처럼 반갑게 맞아주셨어요. 어머, 일본 선생님 또 오셨네요. 저는 할머니 앞에서 깊숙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할머니는 당황스러워하시면서 저를 일으켜 세우셨어요. 뭐가 죄송하다는 거예요? 할머니의 따뜻한 음성에 또 눈물이 났습니다. 제가 그동안 한국 음식을 잘못 생각하고 있었어요. 냄새만 보고 판단했고 진짜 가치를 몰랐습니다. 제 목소리가 떨렸어요. 할머니가 만들어주신 젓국 한 숟갈이 제 마음을 바꿔놨어요. 어릴 때 할머니 기억까지 되살려주셨고요. 할머니는 제 손을 잡고 말씀하셨어요. 음식이란 게 그런 거예요. 혀로만 먹는 게 아니라 마음으로 먹는 거지요. 선생님이 그걸 알아주셔서 저도 고마워요. 그 순간 저는 정말 부끄러웠습니다. 할머니는 처음부터 모든 걸 알고 계셨던 거예요. 할머니는 다시 젓국을 끓여주셨어요. 이번에는 더 천천히 맛봤습니다. 첫 번째 방문 때처럼 놀라지 않고 그 깊은 맛을 차근차근 느꼈어요. 이 맛이 바로 시간의 맛이구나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할머니가 평생에 걸쳐 쌓아온 경험과 정성이 한 그릇에 담겨 있었거든요. 할머니, 제가 일본에서 한 인터뷰가 큰 화제가 됐어요. 제가 말씀드리자 할머니는 미소를 지으셨습니다. 그래요? 좋은 일이네요.
음식으로 사람들 마음이 통하면 얼마나 좋아요. 할머니에게는 나라가 다르다는 게 전혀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았어요. 저는 할머니께 물어봤습니다. 일본 사람들이 한국 음식을 잘못 봤다고 생각하세요? 할머니는 고개를 저으셨어요. 잘못 본 게 아니라 몰랐던 거지요. 모르면 무서워하는 게 사람 마음이에요. 알게 되면 다 좋아해요. 그 말씀에 깊이 공감했습니다. 정말 그랬어요. 저도 모르니까 편견을 가졌던 거고 알고 나니까 사랑하게 된 거였어요. 할머니는 정말 지혜로우세요. 제가 말하자 할머니는 웃으시면서 대답하셨어요. 나이 먹으면 자연히 알게 되는 거예요. 완도를 떠나기 전 할머니는 작은 통에 젓갈을 담아주셨습니다. 일본 가서 드세요. 그리고 생각날 때마다 또 오세요. 저는 그 통을 소중히 받았어요. 단순한 젓갈이 아니라 할머니의 마음이 담긴 선물이었거든요. 일본으로 돌아와서 이 이야기를 블로그에 썼습니다. 감정의 결절점이라는 제목으로 말이에요. 할머니께 고개 숙여 인사드린 이야기, 다시 맛본 젓국의 깊은 맛, 그리고 할머니의 따뜻한 지혜까지 모든 걸 담았어요. 글을 올리자마자 댓글들이 폭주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저와 비슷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블로그 글이 화제가 되면서 예상치 못한 연락들이 왔습니다. 일본 요리학교에서 한국 식문화 체험 유학 프로그램을 만들고 싶다는 요청이었어요. 학생들이 직접 신청했다고 하더군요. 제 경험이 이렇게까지 영향을 미칠 줄 몰랐습니다. 특히 하야카와 유토라는 스물두 살 학생이 열정적이었어요. 선생님 덕분에 한국 음식을 다시 보게 됐어요. 저도 완도 할머니를 만나고 싶습니다 라는 메일을 보내왔거든요. 젊은 세대의 순수한 마음이 느껴져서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한편 박소정 피디에게서도 소식이 왔어요. 한국 해양발효 다큐 이 편을 제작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선생님 덕분에 더 많은 이야기를 할 수 있게 됐어요 라는 메시지를 받고 뿌듯했어요. 정말 큰 변화는 제게 일어났습니다. 도쿄 대학에서 특강 요청이 온 거예요. 아시아 음식 문화의 이해라는 주제였죠. 저는 고민했어요. 과연 무슨 말을 해야 할까 하고 말이에요. 특강 당일 강의실이 가득 찼습니다. 저는 파워포인트 대신 문복래 할머니가 주신 젓갈통을 들고 나갔어요. 오늘은 이것 하나로 이야기하겠습니다 라고 시작했죠. 제가 평생 피해왔던 냄새였어요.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 작은 통 속에는 바다의 시간이 들어있었어요. 한 사람의 일생이, 한 가족의 전통이, 한 나라의 지혜가 담겨 있었거든요. 강의실이 조용해졌어요. 마지막에 이렇게 선언했습니다. 나는 한국에서 배웠습니다. 그 순간 박수가 터져나왔어요. 학생들의 눈빛이 달라진 게 보였습니다.
편견이 아니라 열린 마음으로 바라보는 눈빛이었거든요. 강의 후 유토가 다가왔어요. 저도 한국에서 공부하고 싶어요. 저는 그에게 박소정 피디와 할머니 연락처를 알려줬습니다. 진짜 배우고 싶다면 직접 가보세요. 몇 주 후 놀라운 소식이 왔어요. 유토가 정말 한국으로 유학을 떠난다는 거였습니다. 완도에서 할머니와 함께 전통 발효 기술을 배우겠다고 하더군요. 변화는 아래에서부터 시작되는 거였어요. 일본 언론에서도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한 기자가 일본 음식의 자존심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라고 물었어요. 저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자존심은 다른 것을 인정할 때 더 단단해집니다. 우리가 한국에서 배운다고 해서 작아지는 게 아니에요. 그날 밤 할머니가 주신 젓갈로 국을 끓여 먹었습니다. 혼자 먹는 저녁이었지만 외롭지 않았어요. 멀리 완도에서 할머니가 함께하고 계시는 것 같았거든요. 여섯 개월 후 놀라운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유엔 슬로푸드 포럼에서 한국 발효 음식 발표를 한다는 거였어요. 더 놀라운 건 저에게도 참석 요청이 온 거였습니다. 일본 전문가 관점에서 한국 해양 발효 문화를 증언해달라는 내용이었죠. 처음에는 망설였어요. 제가 그런 자리에 나갈 자격이 있나 싶었거든요. 하지만 문복래 할머니 생각이 났습니다. 할머니의 젓국이 저를 변화시켰듯이 이제는 제가 그 이야기를 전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포럼 당일 세계 각국의 음식 전문가들이 모였습니다. 깜짝 놀라게도 문복래 할머니도 화상으로 참석하셨어요. 할머니 모습을 보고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마이크 앞에 섰을 때 준비한 원고를 내려놓았어요. 그냥 마음에서 우러나는 말을 하고 싶었거든요. 저는 한국에서 하나의 진실을 배웠습니다 라고 시작했습니다. 젓갈 한 숟갈이 제 인생을 바꿨어요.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냄새 때문에 피하던 음식에서 할머니의 기억을 찾았습니다. 음식은 배를 채우는 게 아니라 마음을 치유하는 거라는 걸 깨달았어요. 회장이 조용해졌어요. 한국의 해양 발효 음식은 과학이면서 철학입니다. 바다를 보존하는 방법이면서 사람을 잇는 다리이기도 해요. 마지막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썩지 않는 것은 바다가 아니라 기억입니다. 한국은 그 기억을 젓갈에 절여서 우리에게 전해주었어요. 박수가 터져나왔고 할머니도 미소 지으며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발표 후 감동적인 소식을 들었습니다. 문복래 할머니의 절임식품이 프랑스 미식협회 인증을 받게 됐다는 거였어요. 팔십사 세 한국 할머니의 손맛이 세계적으로 인정받은 순간이었죠.
포럼 후 할머니와 화상통화를 했어요. 할머니, 축하드려요. 세계가 할머니를 알아봤어요. 할머니는 웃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고마워요. 그런데 제일 기쁜 건 선생님이 우리 음식을 사랑해주는 거예요. 지금도 가끔 완도에 갑니다. 할머니와 젓국을 나눠 먹으며 이야기해요. 유토도 이제 할머니 옆에서 젓갈을 만들고 있어요. 일본 젊은이가 한국 할머니에게서 배우는 모습이 아름답습니다. 최근에는 한국 젓갈이 일본 백화점에서도 팔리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냄새 때문에 기피했던 음식이 이제는 건강식품으로 인기를 끌고 있어요. 저는 이제 확신합니다. 국물은 증발해도 그 기억은 사라지지 않는다는 걸 말이에요. 문복래 할머니의 젓국이 제 마음에 남긴 따뜻함은 평생 잊지 못할 거예요.
지금까지 자랑스러운 우리 이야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